안녕하세요. 시계 유튜버 시튜버 이은경입니다. 벌써 3월도 반이 넘게 지나갔는데요. 아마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 때쯤이면 저는 스위스에 가 있을 것 같아요. 매년 1월과 3월 저는 스위스 출장을 가는데요. 정말 어떤 분들은 속도 모르시고 너는 맨날 스위스를 가서 좋겠다 하시겠지만 제가 1년 중에 가장 빡센 달이 3월이거든요. 바로 바젤월드 취재를 위해서 스위스를 가면 제가 정말 하루에 너무너무 많은 일들을 하기 때문에 저는 좀 힘은 들지만 그래도 새 시계를 본다는 즐거운 마음으로 지금 스위스에 가 있을 텐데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바젤월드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젤월드는 매년 3월 스위스에서 열리는 세계 최대 규모의 시계 and 주얼리 박람회를 부르는 말입니다. 바젤월드의 역사는 1917년 바젤에서 열린 스위스 표준 박람회, 이걸 영어로 하면 The Swiss Industries Fair라고 하는데요. 약자로 MUBA라고 부르거든요. 거기에서 시계와 주얼리 부문을 개설한 것에서 시작된 것이 바젤월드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1931년부터는 독립 부스를 두어서 시계와 주얼리를 소개했고, 1973년에는 유럽의 시계 주얼리 쇼로 발전해서 지금의 독립적인 박람회 형태를 갖추기 시작했습니다. 스위스뿐만 아니라 유럽과 미주, 아시아 회사들이 본격적으로 바젤에 참여하기 시작한 것은 박람회 이름을 바젤 86으로 변경한 1986년부터입니다. 2003년 지금의 바젤월드라는 공식 이름을 갖게 되었고, 2007년에는 전 세계 100개국 10만여 명이 참가하는 기록을 처음 달성했습니다. 바로 2007년 그때가 저 시튜버가 처음 바젤월드를 처음 가본 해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10만 명 중에 저도 있었겠죠? 바젤월드는 스위스 바젤에서 열리기 때문에 바젤월드라는 이름을 쓰며 바젤의 메세라는 박람회장에서 열립니다. 이 메세는 그냥 우리나라의 코엑스나 킨텍스 정도로 생각하면 되는데요. 이곳에서는 매년 6월 아트 바젤이라는 매우 큰 행사가 열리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바젤월드의 개최 시기는 3월 말에서 4월 초 즈음인데 SIHH처럼 매년 1월 셋째 주라는 이런 정확한 시기를 정해놓지는 않은 것이 바젤월드입니다. 원래는 8일간 열렸었는데 지난해부터는 6일로 그 기간을 줄였으며 앞으로도 계속 6일간 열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SIHH는 무엇인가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린 것처럼 2019년 바젤월드도 역시 3월에 열리는 마지막 바젤월드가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지난해 12월 18일 2020년부터 바젤월드와 SIHH가 연달아 열린다고 공식 발표를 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2020년 SIHH는 4월 26일부터 29일까지 열리고 바젤월드는 4월 30일부터 6일간 열립니다. 바젤월드는 입장 티켓만 구입하면 누구나 참관이 가능합니다. 미리 초대받은 사람만 갈 수 있는 SIHH와는 매우 비교되는 건데요. 그래서 바젤월드에 가보면 정말 정말 사람이 많아요. 그리고 그 주말, 토요일이나 일요일에는 아이 또는 애완견을 데리고 온 가족들을 되게 많이 발견할 수 있는데요. 그 정도로 스위스 사람들이 시계 산업이 관심이 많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다른 점은 SIHH는 일단 박람회장에 들어가는 것 자체가 어렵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바젤월드는 박람회장에 들어가기는 티켓만 구입하면 갈 수 있지만 그 홀1에 있는 롤렉스, 파텍필립, 불가리, 태그호이어 같은 메이저 브랜드의 부스에는 절대 들어갈 수가 없어요. 반대로 SIHH는 일단 들어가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들어가기만 하면은 어느 부스나 누구나 들어갈 수 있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바젤월드에 참가하는 대표적인 브랜드로는 바로 롤렉스와 파텍필립 등이 있습니다. 원래는 오메가, 브레게, 론진, 티쏘 같은 스와치 그룹이 주를 이루는 것이 바로 바젤월드였는데요. 올해부터 바젤월드에 스와치 그룹이 참여하지 않게 되면서 바젤월드에 참여하는 대표적인 브랜드가 더더욱 롤렉스, 파텍필립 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불가리, 제니스, 태그호이어, 위블로 등 LVMH 그룹 소속의 시계 브랜드들이 모두 참여하며 브라이틀링, 샤넬, 오리스, 크로노스위스, 프레드릭 콘스탄트 같은 많은 시계 브랜드들이 참여하며 바젤월드에 참여하는 브랜드는 수백 개에 이릅니다. 2019년부터 바젤월드에 참가하지 않는 스와치 그룹의 향후 행보에 대해서 저에게도 정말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요. 제가 영상을 촬영하는 3월 중순까지 업데이트된 소식에 의하면 론진, 해밀턴, 티쏘 등의 일명 멀티 브랜드는 프레스를 위한 별도의 이벤트를 하기보다는 바이어와 retailer를 위한 바잉 행사에 더 치중할 계획이라고 하며, 론진은 이미 지난 1월에 홍콩에서 아시아의 바이어와 retailer들을 불러서 바잉 행사를 진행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메가 이상의 브랜드들, 브레게 블랑팡, 자케 드로, 글라슈테 오리지널, 또 해리 윈스턴 같은 브랜드들은 바젤월드 기간에 스위스 취리히에서 신제품을 소개하는 행사를 진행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오직 바이어들을 위한 이벤트로 프레스를 위한 행사도 곧 진행할 예정이라고는 하는데 더 자세한 상황은 아직은 엠바고입니다. 이상 바젤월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제가 바젤월드가 시작되자마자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브랜드인 롤렉스부터 시작해서 많은 바젤월드 참가 브랜드의 영상을 이번에도 직접 찍어서 최대한 많이 올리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바젤월드 소식 많이 많이 기다려주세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이 필수라는 거 아시죠? 저는 스위스에서도 열일하는 시튜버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